자, 육 밀리미터, 일 센티미터, 십삼 밀리미터, 이 센티미터로 밀어도 여기 눈 옆에 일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을 빼놓고 생각하시고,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면 여기까지 긴 높이에서 눈꼬리 일자, 그리고 여기에서 머즐까지 일자예요. 근데 배들은 그렇게 해도 돼. 근데 푸들 같은 경우에 그렇게 하면 너무 길어 보인댔죠? 여기가 이만큼 없다고 생각해봐요. 너무 가늘잖아요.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 정도 빼놓는데, 우리가 가위로 여기를 정리선을 만들어주면서 조금 줄어들 거니까 이제 처음에 연습하시는 분들은 넉잡아 그냥 한 이 센티미터 빼놓고 연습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수련이 되셨다. 그럼 한 십삼 밀리미터, 십오 밀리미터 빼놓고 하시고, 그리고 클리퍼로 밀 때 여기 요만큼, 여기 요만큼. 그리고 머즐을 동그랗게 굴려주기는 해야 되니까 여기를 너무 막 이걸로 확 다 밀어버리면 안 돼요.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.
음.
응, 동그래지지 않아요. 여기를 살려줘야 돼. 요거는 알머리 할 때도 요런 게 해당이 돼요. 응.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여유를 털을 냅두고, 그 다음에 아까 가위가 들어갈 때에 일자, 니은자로 생각하라고 했어요. 일자, 일자. 근데 이렇게 올렸을 때 지금 이 면을 자르고 있으면서 요 면은 여기는 보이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해서 탁 잘라놓으면 안 돼요. 그럼 여기가 쑥 들어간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갑자기 노선 변경하는 거예요. 알머리로. <laughs> 그러면 안 돼요. 내가 보이는 정면 시선까지만 일자. 여기는 보이지 않으니까 자르면 안 되죠. 그리고 여기를 자르기 위해서는 털을 똑바로 코밍을 하고 아래로 내려서 일자. 그 다음 머들털을 앞쪽으로 빼서 요 사선 끝을 생각하면서 여기서 살짝 굴려주기. 그러면서 요 선에 일자로 잘라놓은 거에 요 사선으로 봐도 붙일 수 있게 잘라주기. 그 다음 요쪽도 동일하게 한 다음, 그 다음 손으로 손 이렇게 뒤로 뛸까봐 기 세워서 아까 요 일자까지 해놨죠? 이렇게 일자, 그리고 이렇게 일자 하고 내가 여기서 정한 높이를 톡 찍어요. 톡 찍고 그 높이에서 면에 붙인 면으로 그 일자로 잘라놓은 대로 살짝 굴려주기. 그 다음 눈앞에 털을 내려서 지금 이렇게 보면 구십 도죠. 요각 사십오 도로 선을 넣고 잘라요. 그 다음에 고개를 싹 내려줘. 그 다음에 또 잘라. 싹 내려줘. 또 잘라. 싹 내려줘. 또 잘라. 그 다음에 눈 옆에 선 여기 그리고 여기에 만난 요까지 요거를 이렇게 잘라서 맞춰줍니다. 그 다음 여기도 동일하고, 그 다음에 털을 앞쪽으로 빗어서 지금 여기가 이렇게 사선이 됐죠? 그러면 요, 요 선, 요 선도 요 선의 사선으로 맞춰줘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잘라줍니다. 그 다음에 앞에서 딱 보고 털을 빗으면 여기가 동그래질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머즐을 할 때, 얘 진짜 머즐 털이 지금 너무 없어서 응, 가르쳐줄 게 없어. 아까비. 머즐과 머즐 사이의 고점은 여기예요. 그쵸? 그리고 여기예요. 그럼 가위는 이렇게 들어갈 거야. 근데 각은 이렇게, 가위 각은 머즐을 세워서 머즐 털 뒤쪽 여기에다가 가위를 일단 넣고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머즐 형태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 고점으로 가는 각으로 가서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게. 쉽죠?
응?
<laughs> 짠짠. 그리고 나서 이제 틀을, 전체 틀을 잡았으면 이제 그때부터는 선생님들의 인내와 사랑으로 조금씩 조금씩 끝면을 보고 다듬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면 이제 아우 나 오늘 그만해야겠어 이러면 이제 그냥 보내시면 되고, 안 되겠다 조금만 시간이 남았으니까 더 정리해야겠다 하면 민가위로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. 짠.